찰리, 전 정말 궁금해요. 왜 이렇게 많은 기독교인들이 트럼프를 지지하죠? 그 사람은 분명 도덕적으로 완벽하진 않잖아요. 기독교는 그런 사람을 지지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야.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보자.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완벽한 사람만 쓰셨던 적이 있었을까?
다윗도 죄를 지었고, 모세도 분노했고, 베드로도 예수를 부인했죠. 그래도 트럼프는 너무 세속적인데요?
맞아, 부족하지. 하지만 하나님은 흠 없는 사람보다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을 쓰신다. 성경은 완벽한 영웅들의 이야기보다 실수했지만 다시 일어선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
그럼 트럼프도 그런 부류라고 생각하나요?
나는 이렇게 본다. 그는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생명의 가치를 지키려는 사람이다. 낙태에 반대하고 종교의 자유를 지키고 이 나라가 하나님 아래 서야 한다고 말하지. 그건 단순히 정치가 아니라 신앙의 선택이야.
그래도 그의 언행이나 말투는 예수님 같지 않잖아요.
그렇지. 하지만 하나님은 종종 거친 사람을 통해 부드러운 일을 이루신다. 구약의 다윗도 신약의 바울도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열정은 하나님 나라를 세웠지.
결국 중요한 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뜻인가요?
정확해. 우리가 투표를 하든 리더를 바라보든 그 사람의 완벽함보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무엇을 하실 수 있는가를 봐야 해. 그리고 그건 복음의 본질이야.
복음의 본질이라고요?
복음은 이렇게 말하지. 우리가 완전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정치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은 완전한 후보를 찾지 않으셔. 오히려 상처 입은 자, 연약한 자를 통해 그분의 뜻을 이루셔.
그럼 결국 트럼프가 완벽하든 아니든 우리가 봐야 할 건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군요.
그렇지. 하나님은 불완전한 사람을 통해 완전한 일을 이루신다. 그게 은혜고 그게 복음이야. 우리 모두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쓰임받을 수 있다. 그걸 잊지 마.